또 걸음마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하네.
발이 어색해.
아이고 잘하네. 잘하는데 오늘은.
야, 신발 신고 걸으니까 천천히 걷네.
아이고 잘한다.
못 오겠어? 얼른 와봐, 수호야. 어이구.
어그.
<laughs> 엄청 조심조심 걷네. 답답해? 발이 이상해. 빨리 와. 얼른 와. 응? <laughs> 엄청 불편한가 보다.
가자. 앞으로 가. 가자. 옳지. 어구 잘해. 어구 잘해. 어구 잘했어. 아구 잘해. 아구 잘했어. 이쁜 새끼. 아구 잘했어. 얼른 가. 가자. 앞으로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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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가야지. 걸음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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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마.
왜 껌 붙었어? 왜 못 와?
걸음마.
수호야, 발 띄어야지.
걸음마.
발을 띄어야지.
가자. 가자. 앞으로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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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 엄마한테 가자. 엄마한테 가자.
발이 안 떨어져.
엄마한테 가자. 가자.
아이고.
옳지. 옳지. 아구 잘했다. 아구 잘했다.